안녕하세요. 이구동송 역사학교의 분홍한국사 구쌤 구혜영입니다. 오늘은 이십 번째로 천구백삼십 년대 이후의 무장독립투쟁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설명 더보기를 누르시면 구글 드라이브가 나옵니다. 거기서 이십 번 학습지를 다운받으신 다음에 영상을 봐주시면 됩니다. 오늘 우리가 가게 될 시간은 천구백삼십이 년부터 천구백사십오 년까지고요. 오늘 우리가 만나게 될 인물은 이봉창, 윤봉길, 지청천입니다. 모두 다 칼을 통해서 독립운동을 하고자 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가게 될 공간은 충칭, 그리고 상하이입니다. 충칭과 상하이 모두 중국에 있는 도시 이름인데요. 여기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공부해 봅시다. 이공공구 개정 역사 교육과정의 역사 이 교과서 페이지는 여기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일단 이 부분은 지도와 함께 많은 인물, 많은 독립운동 단체가 나오는데요. 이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지금 현재 지식이 조금 필요합니다. 지금 현재 우리나라는 남한과 북한으로 나뉘어져 있고요. 이 남한과 북한으로 분단이 될 때 가장 큰 영향력을 행사했던 나라는 여기는 미국, 여기는 소련이었습니다. 지금은 러시아로 바뀌었지요. 그런데 이 소련과 미국은 어떤 차이점을 가지고 있었냐면 경제체제가 달랐습니다. 여기는 공산주의, 여기는 자본주의였는데요. 이 공산주의와 자본주의 때문에 나누어지게 된 나라가 하나 더 있었으니 그게 중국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중국이고요. 이 아래쪽은 중화민국이라고 해서 대만이라는 나라로 나뉘게 됩니다. 갑자기 이 이야기를 왜 했냐면 이 공산주의 세력과 자본주의 세력이 나뉘어서 지금 국가를 세운 것처럼 독립운동도 나뉘어서 했는데요. 지금 여기 지도에 나와 있는 것 중에 빨간색은 이 위에 쪽에 해당하고요. 초록색은 여기 아래쪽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빨간색은 사회주의 독립운동가들이고요. 여기 초록색은 민족주의자들입니다. 물론 민족주의자가 다 자본주의가 되는 건 아니, 자본주의를 따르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비슷하게 흘러갔습니다. 그래서 사회주의자들과 민족주의자들이 어떻게 독립운동을 나누어서 했는지, 그러다가 이 둘은 어떻게 연합하게 됐는지를 배우는 시간입니다.
일단 북만주가 여기 초록색 점이 있는 위치고요. 지청천이라는 장군이 천구백이십구 년에 만든 무장독립, 무기를 장착한 독립운동 단체가 한국독립군입니다. 그 다음에 남만주에서 양세봉 장군이 만들었던 단체가 조선혁명군입니다. 이거는 천구백이십 년대 국외 민족운동, 민족운동 할 때 왜 뭐 봉오동 전투, 청산리 대첩, 간도참변, 자유시사변, 참의부, 정의부, 신민부 한 다음에 한국독립군, 조선혁명군도 나왔었거든요. 그거를 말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옌안이라는 도시에서는 김두봉이라는 사람이 천구백사십이 년에 조선의용군이라는 걸 만듭니다. 그리고 사는 충칭인데요. 도시 이름이고요. 한자 발음으로는 중경이라고 합니다. 가로 안에 있는 발음들은 다 한자 발음이고요. 가로 밖에 있는 바-, 발음들은 다 중국 발음입니다. 충칭에서 지청천 같은 인물입니다. 지청천이 만든 단체가 한국광복군이고요. 한국광복군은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군대입니다. 우한이라는 곳에서는 김원봉이라는 사람이 조선의용대를 만들었고요. 상하이에서는 김구 선생이 한인애국단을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여기 있는 김원봉이라는 사람의 조선의용대가 두 가지로 나뉘게 됩니다. 이 김원봉이라는 사람 자체는 공산주의자인데요. 이 공산주의자들은 이 사회주의 설명을 할 때 기억을 하겠지만 계급이 없는 사회를 꿈꾸기 위한 혁명을 우선시 뒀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민족주의자들은 계급보다는 우리 민족의 독립이 먼저다 했던 사람들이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김원봉은 사회주의자이긴 하지만 우리 민족의 독립이 우선시 되어야 할 과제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쪽으로 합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김원봉이 한국 광복군으로 합류를 하게 되자 조선의용대 자체는 원래 사회주의 사상가들이 더 힘이 있었던 단체였잖아요. 이 중에 김원봉이 이끌고 일부 가게 되자 남아있던 사회자, 사회주의자들을 중심으로 만든 단체가 여기 있는 조선의용군입니다. 그러면 밑에 표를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한인애국단은 천구백삼십일 년에 김구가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침체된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서 만들었던 단체고요. 주요 활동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윤봉길 의사가 상하이 홍코공원에 폭탄을 던졌고요. 도시락 폭탄, 물통 폭탄 이런 거 들어봤죠. 그 다음에 이봉창 의사는 도쿄, 일본의 수도인 도쿄에서 일본 국왕의 마차에 폭탄을 던졌습니다. 이런 폭탄을 던지는 게 의열 투쟁이기도 했죠. 그래서 의열단과 한인애국단의 활동 내용을 비교하는 문제가 많이 나옵니다.
이 윤봉길의 상하이 홍커우공원 폭탄 투척을 두고 중국의 국민당, 여기 대만을 세운 단체고요. 대만의 짱이었던 장제스라는 사람이 중국의 백만 대군도 해내지 못한 일을 조선인 청년이 해내다니 정말 대단하다라는 말과 함께 이 이후에 중국 국민당이 우리나라 사람들의 항일운동을 도와주게 됩니다. 그래서 일본에 저항하는 항일운동을 이 중국 국민당과 우리나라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함께 하게 되는 계기가 된 사건이 윤봉길의 의거였습니다. 그 다음에 무장독립투쟁의 전개와 한국광복군을 보시면 일단 라는 조선의용대입니다. 이 조선의용대가 말한 것처럼 두 가지 부대로 나뉘게 됐는데요. 이 다랑 라는 위에 쓰여져 있는 다라와 똑같습니다. 다는 조선의용군이고요. 라는 한국광복군입니다. 말한 것처럼 조선의용대의 대부분은 사회주의자였지만 어, 독립을 먼저 이루는 게 우선시 되어야 할 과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이쪽으로 가서 함께 독립을 하는데 힘을 보태자라고 했고요. 아니야, 독립보다는 일단 계급이 없는 사회를 먼저 만드는 게 먼저야 라고 했던 사람들은 조선의용군을 만들어서 중국 공산당과 함께 항일투쟁을 하게 됩니다. 일단 조선의용대는 김원봉, 의열단을 천구백십구 년에 만들었던 그 인물이고요. 약 이십 년 뒤에는 우한에서 조선의용대를 만든 겁니다. 이 조선의용대는 아까 말한 것처럼 장제스가 윤봉길의 의사를 보고 항일운동을 도와주게 됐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중국 국민당과 연합하여 항일투쟁을 같이 하게 됩니다. 여기는 그러니까 지도에서 초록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에 반해서 조선의용군은 조선의용대의 일부가 조직을 했는데 중국 공산당과 연합해서 항일투쟁을 했습니다. 여기는 지도에서 빨간색에 해당하겠지요. 그 다음에 한국광복군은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충칭에 정착한 후에 총사령관 지청천을 중심으로 천구백사십 년에 만든 단체고요. 조선의용대의 일부 세력 등 중국 각지의 독립운동 세력을 모아서 힘을 모아보자 했던 단체입니다. 이 단체는 국내 진공작전까지 계획을 세웠으나 일제가 원자폭탄 두 대를 맞고 우리의 생각보다 빨리 항복을 하는 바람에 이 국내 진공작전을 실행에 옮기지는 못했는데요. 이 한국광복군은 연합국의 일원으로 제이 차 세계대전에 참전하게 되는데 제이 차 세계대전은 연합국은 대부분의 뭐 영, 프, 미 이런 나라들이고요. 이 반대되는 나라를 추축국이라고 하는데 독일, 히틀러의 독일, 그 다음에 이탈리아, 일본 이렇게 세 나라가 한 팀이었습니다. 그래서 일본이 이쪽 팀에 있으니까 우리는 반대팀, 여기에 연합국의 일원으로 참전을 하게 됐고 그 군대가 한국광복군이었습니다. 그래서 미국에 가서 같이 군사 훈련도 받고 그랬었습니다. 이런 와중에 건국을 위한 준비도 했는데요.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대한민국 건국 강령 속에 삼균주의를 바탕으로 이제 건국 강령을 다시 발표하게 되는데요. 삼균은 세계가 균등하다라는 뜻이에요. 이 세계는 두 가지 의미의 세계인데요. 개인과 개인, 민족과 민족, 국가와 국가는 균등해야 한다. 이를 위해서는 정치, 경제, 교육적으로 균등해야 한다라는 뜻인데 정치적으로 균등한 건 일 인 일 표 이런 거 생각하면 되고요. 경제적으로 균등한 건 빈부격차가 적은 사회 이걸 생각하면 되고, 교육적 균등은 이제 누구에게나 똑같은 교육의 기회를 제공한다 이런 의미입니다. 되게 발전된 사상이었고요. 이걸 이미 천구백사십일 년에 우리나라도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삼십 년대 이후 무장독립투쟁은 지도에서 보면 알겠지만 다 중국 땅 안에서 있었던 일인데 우리나라 한반도 안에서도 있었어요. 그게 조선 건국동맹이었고 일본이 전쟁에서 질 것과 조국의 독립에 대비하기 위해서 국내 사회자, 사회주의자들이 여운형이라는 사람을 위원장으로 해서 조직했던 비밀결사였습니다. 그래서 이들도 여기 중국에 있는 뭐 한국 광복군이나 뭐 조선의용대나 여기랑 이렇게 연락을 해서 우리 건국을 위한 준비를 해봅시다 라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럼 문제를 통해 이십 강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한국사 십칠 번 문제고요. 밑줄 친 우리 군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우리들의 염원인 조-, 우리 조국 삼천리 강토의 진주, 군대가 머무르는 것, 진주를 실현코자 국내 진공 작전을 계획하였으나 당시 주중 중국에 머무르는 미국 군인, 현지 사령관의 원조 도움을 받아 우리 군대 일부 대원을 선발하여 특수 비밀훈련이 시작되었던 것이다. 이 군대는 한국 광복군임을 알 수 있는데 그 키워드는 여기 있는 국내 진공작전, 그 다음에 미국과 특수 비밀훈련을 함께 했다, 이런 걸로 알 수 있습니다. 정답은 사 번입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천구백사십 년에 충칭에 정착을 하면서 세웠던 단체였습니다. 봉오동에서 일본군의 대승을 거둔 건 홍범도 장군의 대한독립군입니다.
그 다음에 예난에서 중국 공산당과 연합한 건 조선의용군입니다. 쌍성보에서 일본군을 무찔렀던 건 천구백삼십이 년에 한국 독립군입니다. 지청천 장군이 속해 있는 건, 어, 한국 광복군과 똑같지만 단체가 다르고 위치가 다릅니다. 얘는 북만주에 있었던 단체고요. 양세봉의 지휘하에 활동한 건 조선혁명군입니다. 조선혁명군이 만들어진 건 천구백이십구 년입니다. 이 번 문제 보겠습니다. 한국사 능력검정시험 심화 사십칠에 사십오 번 문제고요. 다음 선언문 발표 이후 일어난 사실로 옳은 것은 한국국민당, 조선혁명당, 한국독립당. 일단 한국국민당은 천구백삼십오 년에 김구가 만든 단체고요. 조선혁명당은 위에 나왔던 지청천이 천구백삼십칠 년에 만들었던 단체고요. 한국독립당은 천구백삼십오 년에 조소앙이라는 사람이 만든 건데 이 조소앙은 위에 나왔던 삼균주의의 바탕을 쓴 사람입니다. 당은 각각 자기 당을 해소하고 새로 한국독립당을 창립하게 됩니다. 이 새로운 한국독립당은 만들어진 이유가 다시 힘을 합쳐서 단결을 해야 항의를 더 빨리 할 수 있다, 독립을 더 빨리 할 수 있다라는 이유로 만들어진 단체고요. 이 이후에 일어난 사실로 옳은 것인데 이거는 천구백삼십칠 년 이후의 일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고요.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충칭에 정착한 이후에 삼균주의에 입각한 대한민국 건국강령이 천구백사십일 년에 발표되었다고 했습니다. 김규식이 파리 강화회의 대표로 파견된 건 천구백십구 년, 완전 제일 차 세계대전 초기고요. 제일 차 세계대전을 마무리 짓는 파리 강화회의였고요. 그 다음에 참의부, 정의부, 신민부가 만주 지역에 성립이 된 건 천구백이십삼 년에서 이십오 년 사이였습니다. 그리고 윤봉길이 상하이 홍커우공원에서 이걸 일으킨 건 천구백삼십이 년이었고요. 독립운동의 방략을 논의하기 위한 국민대표회의는 천구백이십삼 년에 개최되었지만 임시정부의 힘은 모아지지 못했다고 했지요. 네, 이렇게 이십 강에서 천구백삼십 년대 이후의 무장독립투쟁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십일 강 민족문화 수호운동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